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을 묵상하겠습니다. 제목은 보이는 티, 안 보이는 들보. 눈에 티가 들어가면 아주 작은 것이지만 굉장히 불편하고 눈물을 쏟게 됩니다. 곁에 있는 사람에게 눈에 뭔가 들어갔다며 살펴봐 달라고 하지만 정작 본인은 괴롭고 아파도 상대방은 잘 찾지 못하지요. 그만큼 남의 눈에 들어간 티를 찾기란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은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와 정반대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태도가 자기 눈에 들보는 못 보고 남의 눈에 티를 빼겠다고 한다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읽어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티를 빼리라. 물론 여기서 티와 들보는 허물 혹은 잘못을 나타내는 비유적인 단어입니다. 사람들이 자기의 큰 잘못을 보지 못하고 남의 작은 잘못을 비판한다는 말이지요. 정말 신사는 허물을 자신에게서 찾고 비급한 자는 잘못을 남에게서 찾습니다. 끊임없이 남의 탓, 조직 탓, 나라 탓, 세상 탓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절대 행복할 수 없지요. 그리고 그들 주변 사람들도 저들로 인해 불행해집니다. 그는 자신의 주변에 어두운 그림자를 던지기 때문이지요. 자신에게는 한없이 너그럽고 칭찬 일색이면서 남에게는 가혹하고 비판적인 사람들을 종종 만납니다. 그런 사람치고 행복하고 밝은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돌아가신 김수환 추기경이 생전에 계실 때 천주교인들 사이에 유행하던 문구가 하나 있었지요. 바로 내 탓이요였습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은 내 손끝이 남을 향할 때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향할 때 끝이 납니다. 본문에서 주님의 말씀은 타인의 결점을 잘 찾는 사람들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들은 품성이나 생활에서 결점을 발견했다고 생각할 때 그는 그것을 지적하기 위해 몹시 안달을 합니다. 우리 구주께서 사용하시는 비유에 의하면 비판적인 정신에 빠져 있는 사람은 그가 비난하는 사람보다 더욱 큰 죄를 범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동일한 죄를 범할 뿐 아니라 거기에다가 자만과 비평을 더하기 때문이지요.
산상보훈이라는 책 백이십팔 페이지 백이십구 페이지에 나온 글입니다. 잘못을 범한 형제를 구원하기 위하여 체면은 물론 생명이라도 버릴 수 있다는 그것을 느낄 때 비로소 그대는 눈에서 들보를 빼고 형제를 도와줄 준비를 갖추게 된다. 그때서야 형제에게 가까이 나가 그를 감동시킬 수 있다. 어떤 사람도 책망과 비난 때문에 그릇된 처지에서 돌이킨 적은 없다. 도리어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떠나고 마음을 걸어 잠근 채 회개하지 아니하였다. 유순한 정신과 친절하고 마음을 끄는 행동이 실수한 사람을 구원하며 허다한 죄를 가리어 줄 수 있다. 세상을 바꾸는 비결은 비판이 아닙니다. 누구나 비판을 쉽게 할 수 있죠. 예수께서는 세상을 비판하고 당시 불의하고 불편한 조직사회를 바꾸기 위해 그분의 소중한 시간들을 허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잘못을 지적하기 위해 일부러 시간을 할애하지도 않았지요. 어떤 경우에 한 번씩 짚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었지만 그분은 비판을 위한 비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비판이 아니라 사랑을 실천하는 데 시간을 보냈지요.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그분의 사명이 이렇게 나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하신 일 대신 주의 이름을 빙자하여 원수의 일을 하지 않도록 이 새벽 예수님의 마음을 주십시오. 정죄하고 비난하면서 세상이 변화될 것이라는 착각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삶의 소중한 시간을 주께서 주신 복음 사역과 사랑하는 일에 투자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만이 희망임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